할렐루야. 우리의 다양하고 절박한 모든 기도에 지혜롭고 공평하게 응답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은 어떤 하나님을 찬양할까? 그걸 괜히 굉장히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데 여기서부터 항상 말씀이 준비가 되거든요. 오늘은 어떤 하나님을 찬양할까? 근데 신기한 거예요. 뭐가 신기하냐면 우리들의 어떤 생각과 그 다양성이 너무 많고 다양합니다. 이 세상에, 이 대한민국 안에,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모두가 다 똑같을 수가 없어요. 모두가 다 다양하고 그리고 다른 성장 배경과 삶의 환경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원하는 그런 삶의 목적, 그리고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과 그 방향이 다릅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된 영문인지 그런 다양성 속에 모두가 다양한 기도의 제목과 다양한 수많은 삶의 목표를 가지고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들이 조화롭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사회, 교회 안, 가정, 하나님은 이런 다양함 속에서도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시고 조화롭게 하시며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어, 지금부터 쓰여지는 모든 시간 시간의 모든 순간순간들이 다 역사예요. 아름다운 마무리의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마무리는 끝을 위한 마무리가 아니라 이 시간 속에서 우리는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고백해야 하고, 그런 가운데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 충성하고 열심을 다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신앙으로 믿음으로 살지 못했던 우리의 불신앙을 또한 회개하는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교회의 새로운 사명과 비전을 향해 나아가는데 비록 한 마음 한구석에서는 아쉽지만 그러나 동시에 기대와 희망이 공존하는 그런 마무리의 시간입니다. 저는 이 교회의 중요한 마무리의 이 구미동의 마무리 시간에 출애굽기를 통해서 새로운 시작, 뉴 비기닝이라는 주제 시리즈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 첫 시간 출애굽기를 가지고 우리가 이 새로운 시작에 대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그 주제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간, 사백삼십여 년간 애굽에서 뜻하지 않은 종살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들의 간구를 들으셨고 그들을 구원하시기로 계획하십니다. 그런데 그 계획의 과정에서 어느 날 갑자기 뭐 하늘에서 누군가를 뚝 떨어뜨려서 이는 내가 보낸 사람이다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어떤 한 사람을 통해서 그 일들을 진행하셨어요. 그들을 택해서 그들을, 그를 준비시키시고 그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셨다는 겁니다. 비록 우리는 죄인이고 비록 우리는 많은 연약한 육신의 한계를 가진 참 연약한 존재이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반드시 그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실 때 정말로 연약한 우리들, 아니 오히려 세상에서 지혜 있다 하고 세상에서 똑똑하다 하고 세상에서 잘난 사람들을 통해 일하신다고 말씀하시지 않고 고린도전서에 있는 것처럼 가장 미련하고 가장 지혜 없고 가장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 지혜 있는 자들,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놀라운 구원 계획을 위해 준비된 사람이 누군가 하면 바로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콜을, 콜을 받고 있는 모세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모세는 기적적으로 바로의 공주에 의해서 나일강에서 건짐을 받았어요. 그 히브리인으로 태어나는 모든 사내 아이는 다 죽여라. 그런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은혜로 나일강에서 목욕하던 그 공주의 눈에 띄어서 건짐을 받았어요. 그래서 모세예요. 모세의 이름의 뜻이 그런 겁니다. 그런데 그 이름은 중의적으로 자신의 백성을 그 노예살이 종살이에서 건져내어 자유인으로 살게 하실 하나님의 건짐의 도구로 그가 일찌감치 택함받고 그리고 계획된, 계획된 그런 계획의 주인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애굽의 모든 신문명과 수많은 좋은 교육들을 다 받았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그 어머니의 손에 유모로 길려지면서 유모가 사실 어머니였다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의 은혜죠. 그게 우리 인생과 삶에는 뜻하지 않은 만남, 아, 이 만남이 어떻게 이런, 어떻게 우리가 만나게 됐을까? 그 모든 과정 속에 보면 나중에 지내놓고 보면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만남과 퍼즐이 없으면 오늘은 내가 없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그렇게 섬세하, 섬세하게 디테일하게 우리의 인생과 삶을 섭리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그가 또 뜻하지 않게 충동적으로 자기 백성 동족을 괴롭히는 애굽인들을 바라보고 예, 충동적으로 감정을, 분노를 이기지 못해서 살인을 저지르고 결국 애굽에서 살지 못하고 왕자의 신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미디안의 이름 없는 어, 어, 목자로 미디안의 광야에서 그가 하루하루를 보내던 중에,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셔서 때가 되었는지 모세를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 삶의 깊은 수렁에 빠져있는 그에게 사명을 말씀하시고 그를 부르셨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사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해서 하셨던 첫 번째 설득이 아니에요. 두 번째 설득도 아니에요. 세 번째도 아니었어요. 네 번째도 아니었어요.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다섯 번째 설득이었어요. 여기에 우리가 참 많은 것을 묵상할 수 있는데, 이 다섯 번의 길고 긴 설득 끝에서야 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순종하게 이르렀다는 겁니다. 그는 처음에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나는 아니에요. 나는 아니에요. 이유가 뭐겠어요? 모세의 삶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과거의 모든 삶이 그렇게 아름답지 않았던 거예요. 실패한 인생이에요. 자기가 생각해도. 모든 걸 다 자포자기하고 이제는 다 내려놓은, 예, 좋지 못한 의미의 내려놓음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세였어요. 그리고 나름 이제는 조금 편안해졌어요. 결혼도 했고, 그리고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이제 미디안에서의 목자로서의 생활이 어느 정도 안정기에 접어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를 불러서, 야, 너는 내 이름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바로에게로 가라. 하나님 안 됩니다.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십시오. 그의 마음 가운데 솔직히 어떤 두려움이 아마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계속된 그 하나님의 설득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일관되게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애굽으로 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의 거절은 하나님은 틀렸고 나는 그 하나님의 선택에 내가 따를 수 없다고 하는 그러한 불순종이요 불신앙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모세는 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들일 수 없었나? 뭐 이미 서론에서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쨌든 그 다음 두 번째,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숱한 수많은 인생들 가운데 하필이면 왜 끈질기게 모세를 설득하실까? 사람이 모세만 있는 게 아닌데. 아니, 나 아니어도 하나님 많잖아요. 오늘 그것에 대한 어, 그 질문에 대한 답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그 첫 번째 질문, 모세는 왜 하나님의 부르심, 그 선택을 거절했나 하는 겁니다. 도저히 이미 말씀드린 대로 그는 엄두가 나지 않았어요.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겨우 자리 잡고 먹고 살만한데 또 어려운 일을 나서서 생고생을 해야 하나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을 겁니다. 또 과거의 실패가 생각났을 수도 있습니다. 너는 살인자였는데 왜 이곳에 다시 나타났느냐라는 그런 사람들의 비난이 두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누구 간데 그들에게 갑니까? 내가 간다고 나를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조차 내 동족조차 나를 리더로 지도자로 받아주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사실은 이런 모든 환경적인 어려움과 두려움이 문제이긴 하지만 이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없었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인생의 연약함과 죄성 때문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뭐 모든 것을 다 삐딱하게 바라만 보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만 죄성이 있는 게 아니고요. 목회자인 저를 포함해서 우리에게도 여전히 그런 성향이 남아있는 거예요. 하나님, 맞아요. 맞는데 알겠는데요. 하나님, 그런데 하필 왜 접니까? 하는 거예요. 그 숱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왜 하나님 저를 보내십니까? 왜 저에게 이런 희생을 이야기하시는 겁니까? 우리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고 이야기하고 그러면서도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내게 임했을 때 그것이 내게 어떤 유익이 되는지, 그것이 내게 어떤 희생을 요구하는지 그것을 우리가 계산하고 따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울질하다가 결국은 못하겠다고 할 때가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죠. 요나서를 보면 요나가 어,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간 간청해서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잘못했다고요. 제발 저를 살려주세요 하고 열심히 기도해서 겨우, 겨우 물고기 뱃속에서 에, 토함을 받고 그 니느웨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자 사람들이 막 그 이야기에 너무너무 놀라서 회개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죠. 그런데 그러면서도 저거 얼마나 가겠어? 저 악독한 니느웨 백성들이 곧 본색을 드러낼 거야 하면서 그 니느웨 성이 보이는 그 산 중턱에 앉아서 그 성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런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나게 하셨고 그는 그늘에서 니느웨 성을 보게 됐습니다. 하지만 한낮에 땡볕에 그 박넝쿨이 갑자기 모두 시들어버리자 그는 분노하고 하나님께 화를 내고 있어요. 그렇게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나오고 죽었다 살아나는 그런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제발 한 번만 살려주시면 제가 무조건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했던 인생도 결정적인 순간에는 자기 본 모습이 드러나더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연약함이에요. 그게 우리의 죄성이에요. 모세도 마찬가지였고 요나도 마찬가지인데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 아침에 분명하게 깨닫고 고백해야 할 것은 바로 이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사람과 교회 공동체가 목숨을 걸어야 하는 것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찾는 것, 그것이야말로 교회 공동체가 가장 깊이 생각하고 심사숙고하고 노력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온갖 다양한 방법, 방법과 의견 수렴과 토론을 한다 할지라도 그 목적이 우리를 향한, 우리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아니라면 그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사회단체죠. 우리가 찾아야 할 교회 공동체의 가장 큰 목표는 우리를 향한, 우리 공동체를 향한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목표, 그 사역의 목적이 무엇인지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내 판단, 내 기준, 내 유익만을 고려한다면 우리는 절대로 그 하나님의 뜻에 응답할 수 없습니다. 새로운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는 늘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을 받들고 순종하기 위해서 안전한 자신의 터전을 포기하고 모험하고 도전했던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오늘 아침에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고 있는가? 이제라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우리 공동체를 향한 또는 나 개개인을 향한 그 하나님의 뜻이, 분명한 뜻이 무엇인지 찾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찾고도 주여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십시오, 나는 갈 수 없습니다라고 말하는 모세가 혹시 우리의 모습, 나의 모습은 아닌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고, 때로는 내 상황과 내 기분과 내 모든 것과 맞지 않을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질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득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모세를 하나님은 왜 포기하지 않으셨나? 왜 포기할 수 없으셨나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모세를 계속해서 끈질기게 끈질기게 설득하신다고요. 다섯 번이요. 여러분 쉬운 게 아니에요. 뭐 삼고초려라는 말도 있지만 그게 쉬운 줄 아세요? 여러분 해보셨어요? 한 번 찾아갔는데 거절당해, 두 번 찾아갔는데 거절당해, 세 번을 찾아갔는데 또 아니래. 그거 쉬운 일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은요, 이 모세를 설득하기 위해서 다섯 번을 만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맹종이 아니라 순종을 요구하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참된 길, 영광스러운 사명의 길로 초청하시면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놀라운 인내심을 보여주십니다. 물론 다섯 번째 설득하시며 하나님께서 화를 내시긴 하셨지만, 그러나 그 거듭되는 설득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은 모세를 향해서 분명하게 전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의 그 말도 안 되는 그 변명을 모두 들으시고 끝까지 그가 납득할 수 있도록 돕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설득은 마음에 다가가려는 노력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하고 훈계하는 건 역시 동일한 이치일 것입니다. 처음부터 큰 소리로 혼난 아이들은 이미 마음의 문이 닫혀버려서 아무리 유익하고 좋은 이야기를 해주어도 거부하고 싶어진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이 일개 인간인 그 모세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모세의 마음에 다가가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시고 얼마나 설득하셨는지를 우리가 묵상해 봐야 됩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제가 아직도 목회를 많이 배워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하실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강요를 통하여 로봇같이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려는 그 마음이 하나도 없으셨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유의지를 가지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주체적인 존재가 정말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에 감격해서 하나님을 따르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기대하셨다는 겁니다. 그들의 지도자가 되어야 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이 모범을 보이시고 있는 겁니다. 사실 모세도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변명하고 그렇게 거부하고 했지만 모세 역시 똑같은 운명에 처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속을 썩였거든요. 조금만 가면 툭 하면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때는 예? 고기도 먹었었는데 우리가 이 광야에서 왜 이런 고생을 하느냐부터 해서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아마 그 과정을 하나님은 아셨던 것 같아요. 내가 너를 참은 것 같이, 내가 너를 설득한 것 같이, 내가 너에게 부탁한 것 같이 너도 백성들에게 그렇게 해라. 저를 향해 하시는 말씀 같아요. 모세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쓰시려고 오래 준비시키신 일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포기하실 수 없으셨습니다. 교회를 이전하는 일을 준비하면서 많이 힘들지만 또 여전히 깨닫게 하시고 또 여전히 배우게 하십니다. 이번 지난주 우리가 특별새벽 기도회를 한 건 아시죠? 특별새벽 기도회에 많은 분들이 나와서 함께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 기도의 결론으로 하나님께서 목회자에게 깨닫게 하신 건 바로 그거예요. 공동체를 돌보라는 거예요. 아무리 바빠도 그거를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것보다 더 시급한 일이 있겠는가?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시간이 많지 않지만 그러나 아직 우리에게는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돌아오는 주부터 대신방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할 수 있을지 사실 자신은 없어요. 그러나 하려고 합니다. 목회자에 대한 여러분의 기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노력은 하는데 아마 다 마음에 드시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좀 나쁜 것보다는 좋은 걸 봐주시고 부족하고 실수하는 것보다는 하고자 하는 진심을 봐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세 번째, 그 설득을 마치고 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해 그 다섯 번째 마지막 설득 후에 하신 최종적인 명령은 바로 이거예요. 야, 이제는 아무 소리 하지 말고, 표현이 너무 격하죠? 닥치고 떠나라. 하나님의 명령은 매우 명확했습니다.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 닥공이라는 거 아시죠? 닥공. 전북 현대 최강희 감독이 사용해서 유명해진, 팬들이 사용했는지 감독이 사용했는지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닥치고 공격. <laughs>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찾았, 찾았다면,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생각이 있다면, 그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가 또 서로가 서로를 향해 아름다운 마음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우리가 함께 갑시다 라고 말할 때 우리 함께 떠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미 모세에게 무엇이 약점인지 하나님은 준비할 것들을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의 두려움의 정체가 무엇인지, 그의 부끄러워, 부끄러움의 내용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이미 다 아셨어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부르시고 그의 부족함을 채우시며 그를 택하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뭐 말씀만 마치는 거지 오늘 뭐 하는 날인 줄 아시죠? 교회에 이천십육 년에 이천십구 년에 사역과 비전을 우리가 함께 나눌 겁니다. 궁금했던 부분들을 여러분에게 뭐 질의응답을 이 시간에 받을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준비할 만한 그런 자료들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런 모든 과정 속에서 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역사의 주인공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성음교회 공동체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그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고 계시고 그리고 설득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그런 성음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